오늘은 함안군립공원 입곡못 옆에서 맨발 걷기를 하면서 좋은 경치와 함께 힐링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곡 산림욕장 앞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은 입곡의 못과 주변의 아름다움이 오늘 상당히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좋은 경치와 함께 걷는다는 것은 일석삼조이죠. 건강에도 좋고 완전 에코힐링입니다. 이 좋은 경치는 상당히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맨발 걷기는 황토길, 흙길도 좋지만은 이렇게 보도블록 시멘 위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압의 효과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은 발 전체가 균형이 잡히고 코어 근육이 발달하여 온몸에 중심이 섭니다. 입곡 맹풍길 숲속 터널은 가을이 되면은 단풍이 참 아름답습니다. 단풍에 긴 터널이 되어 행락객이 줄을 이어 발 디딜 틈이 없는 때가 옵니다. 이번 가을에는 입곡 단풍길 꼭 한번 와보십시오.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보장합니다. 단풍의 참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맨발 걷기에 좋은 흙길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 입곡못에 오시면은 맨발 걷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인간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라 하였습니다. 그 고통 속에 기쁨과 행복도 있습니다. 모든 걱정과 근심을 이곳 입곡못 정자에서 입곡못을 바라보면서 잠시라도 좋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힐링하기를 바랍니다. 상당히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정자에서 바라보는 입곡 출렁다리와 함께 저 멀리 보이는 강여산 침대봉의 정기와 함께 온갖 정기를 듬뿍 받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함안 입곡 군립공원의 명품 소나무들입니다. 소나무에서 뿜어내는 피톤치드도 상당합니다. 여기는 아라힐링 카페 매포소입니다. 무빙보트, 아라힐링 사이클, 아라힐링 바이크가 있습니다. 무빙보트를 타면서 입곡못의 정취와 함께 힐링을 즐길 수 있고, 아라힐링 사이클 바이크는 상당히 스릴이 있고 기분이 좋습니다. 한번 타보시면 만족합니다. 무빙보트 탑승 장소이고 명품 소나무 위에가 아라힐링 사이클 탑승 장소입니다. 한번 타보시면 대단히 만족합니다. 힐링 사이클 타는 곳 앞에 휴식 공간이 있고 간단한 음료수와 간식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경치 좋은 함안 군립공원 입곡못 트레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